곤제역 부당해고 구제신청, 부당해고를 당하셨다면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부당해고가 이루어진 날짜와 사유를 정확히 기록해 두십시오. 이를 바탕으로 고용노동부나 해당 기관에 구제 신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해고 사유가 부당하다고 판단되면 고용계약서나 근로계약서를 비롯한 관련 서류를 준비하여 이를 근거로 구제 신청을 해야 합니다. 셋째, 가능하다면 법적 조언을 받기 위해 전문가의 상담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변호사의 상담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더욱 명확히 이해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절차를 정확히 따를 수 있게 됩니다. 넷째, 부당해고에 대한 불복 절차를 따르면서도 해고를 당한 후 일정 기간 내에 구제 신청을 해야 하므로 기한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업무와 관련된 증거를 잘 보관하고 증인 진술을 확보하는 것이 향후 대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대화를 통해 해결이 어려운 경우 법적인 절차를 밟아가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절차를 신속하고 정확히 밟아가시면 부당해고를 최소화하거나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